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박빌딩입니다. 오늘은 제가 재개발에서 해지된 지 딱 십 년차 된 과거의 신길 칠 구역이죠. 신길동 일일삼 다시 오 번지 일대, 이 위치가 여의도에서는 직선 일 킬로미터 이내에 재개발을 다시 추진하고 있는 이 지역을 소액투자 유망 지역으로 여러분한테 추천해 드릴까 합니다. 자, 필요한 정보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제가 업데이트를 할 예정인데요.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추가적인 연락을 주시거나 문자 메시지를 주시면 제가 다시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화면에 송출되고 있는 임장 영상을 보시게 되면 두꺼운 옷을 입고 있죠. 작년 겨울부터 추천을 해드렸던 지역입니다. 자, 이 지역의 노후도는 구십 퍼센트대입니다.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모든 유형의 정비사업에 꼭 필요한 노후도가 법정 상한을 초과한 주거정비 지수입니다. 자, 해제가 된 곳이나 해제가 됐지만 다시 추진하고 있는 지역을 제가 임장을 안 가본 지역이 없는데요. 어, 여기는 노후도가 그 중에서도 알아주는 노후 주택가입니다. 골목 여건이나 기반시설도 굉장히 열악하고 주차난도 엄청나게 심각합니다. 한마디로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해서 해제가 되고 지금까지 십 년 넘게 방치가 됐던 지역인데요. 작년만 해도 제가 임장을 갔을 때 소액투자 매물도 없었고 정비사업 동의서 징구 절차도 법정에 의한 연번을 부여받아서 동의서 징구를 추진하지 않았기 때문에 단순하게 지역 추천에서 끝났는데, 제가 이번에는 한 이억대 정도로 투자할 수 있는 사억 원 중후반, 뭐 전세에 들어가 있는 것은 이억 중후반에서 이억 원 정도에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을 확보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수시공모로 바뀌었죠. 연번 부여를 신청해서 추진위에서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 동의서 징구로 연말까지 오십 퍼센트 징구를 목표를 해서 상반기에 접수를 목표로 추진위가 업무 추진을 시작했습니다. 자, 신속통합기획이 수시로 바뀌면서 예전에 삼십 퍼센트 넣었으면 공모가 됐는데 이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돼야지 그 구청에서 서울시로 입안 요청을 하는 게 트렌드이기 때문에 영등포구에서는 신길동 칠 구역, 지금 말씀드리는 지역이 유일하게 연번을 부여받아서 징구 중입니다. 단독 입안이고 지금 현재로서는 대항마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구역이 정비사업이 활발하게만 진행되면 구역 지정이 확실한 지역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조합원은 육백 명 정도고요. 천칠백 세대 정도 권리반을 수립해서 업무가 지금은 활발하게 추진 중입니다. 작년이랑은 지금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자, 이 지역의 땅값 평균이 이천오백에서 삼천만 원 정도 수준밖에 안 됩니다. 이 입지가 여의도에서 직선 일 킬로미터인 것을 고려했을 때 이 노후도 때문에 지가 형성이 안 되고 슬럼화가 되어 있는 게 지금 현재 시점에서 고충인데요. 자, 이 주변 일대를 보시면 아파트 값은 절대 싸지가 않습니다. 여의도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에 반시계 방향으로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 당산 일대나 바로 밑에 영등포 뉴타운, 신길 뉴타운, 노량진 뉴타운, 흑석 뉴타운 일대는 뭐 입지마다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은 싸게는 팔사 아파트 국민평수 기준으로 십사억대에서부터 비싸게는 흑석 같은 경우에는 이십억까지 호가가 형성된 지역이기 때문에 조합원이 기대 수익이 비례율과 함께 높은 개런티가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자, 이 주변 일대 지가 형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의도에서 멀어질수록 싸집니다. 근데 여기는 여의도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장점이 되겠고요. 제가 이천이십 년도부터죠. 삼 년 전에 신길동 주변을 많이 추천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근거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영등포역 여의도 근처 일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제가 처음에 시작한 게 신길 일 구역, 그 다음에 신길 이 구역, 사 구역, 십오 구역, 십육 구역은 지주택이 호반이 들어와 있어서 안 했고요. 영등포 일 차 역세권이나 밤동산 역세권까지 제가 고루고루 추천을 해드렸는데 이 맵에 지정된 현황을 여러분들께서 두 눈으로 직접 보시게 되면 일 년 이내에 모든 구역이 정비구역으로 재지정이 됐죠. 공공주도 복합사업이나 공공재개발, 신통보, 역세권 시프트 다양하게 지정이 됐는데 어, 얼마 전에 팔월 이십사일 날에는 신길 밤동산이 대방 역세권 시프트로 정비구역 지정고시 공람이 떴습니다. 자, 그때 샀으면 더 싸게 살 수 있었겠지만 지금이라도 기회가 있을 때 투자를 해야, 왜냐면 구역 지정이 되면 싸게 못 사거든요. 그래서 미리 선점 투자하시고 시간을 조금 더 할애하시는 게 좋겠다. 그리고 이왕이면 서울 사대문이나 주요 거점에 투자하시는 게 당연히 좋겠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영등포역 반경 일 킬로미터에서 도림동 이사칠의 사십팔 번지죠. 여기가 이제 신안산선 도림 사거리가 개통이 될 예정인데 모아타운으로 지정됐다가 역세권 시프트로 변경 입안을 준비하는 지역, 이 지역을 빼고는 도림동 장미마을하고 신길 칠 구역, 지금 추천해드리는 신길동 일일삼 다시 오 번지 말고는 재개발할 데가 이제 없습니다. 그래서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는 다 지정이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정 가능성이 현저하게 다른 지역에 비해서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아시다시피 영등포역에 지티엑스 들어가고 여의도가 이제 주거 공간이 재건축 이외에 부족하기 때문에 주변 일대 슬럼화된 지역을 함께 균형 발전해서 이 주택도 같이 공급하겠다라는 삼도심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정책의 맥락을 잘 파악하시고 노후된 주거 지역을 보시는 게 여러분이 소액으로 투자하지만 수익률은 월등하게 높이 가져갈 수 있는 투자 패턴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는 그 당시 이천이십 년도 때랑 좀 달라진 게 지금은 보유만 해도 비과세가 되기 때문에 분리취득을 해서 이렇게 세율을 잘 확인하셔서 투자하신다면 보유하면서 받을 수 있는 이 세법적인 스트레스는 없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임대사업자를 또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주택자이신 분들은 일일팔 십이 이 세율을 잘 확인하셔서 취득세 감면까지 고로 한번 저한테 상담을 좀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자, 뉴타운 사업이 이천이 년도에 시작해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니까 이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온 사이클입니다. 그래서 주요 거점에 서울의 메인 입지에 소액을 잘 투자 운용하신다면 지금 그 정도 금액으로 웬만한 수도권 아파트 사는 것보다 수익률이 훨씬 좋고요. 근로소득으로는 입주할 수 없는 그런 아파트 가격들이 요즘 일반 분양가도 굉장히 높게 올라왔기 때문에 금액은 중요치 않습니다. 금액은 다시 시작하는 재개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일, 이억대만 다 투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을 조금 더 할애를 하셔서 좀 장기적인 사이클에서 투자를 하시기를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공사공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내용과 이 영상을 잘 시청을 하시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면 좋겠고요. 자, 제가 구월 이일 날부터 해서 매주 또 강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도 원래는 강의 때 제가 하려고 했는데 일이 좀 바쁘다 보니까 오늘 미리 찍었습니다. 그래서 어, 강의도 많이 참석하셔서 서울에서 해지됐지만 재추진하고 있는 지역들 이제 수시공모로 몇 개만 이제 채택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우리가 분석을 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강의 일정과 영상도 피엔지 파일로 올릴 테니까 상담 번호로 궁금하신 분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줄였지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다음은 신이사님께서 또 임장 영상을 토대로 해서 업로드, 지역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